애인이랑 오백 일 축하해 주시면 안 되나요? 안 됩니다. 애인 오백 일 지금 여기 솔로, 솔로 분들이 이게 한 트럭인데 지금 이거, 어? 그 나도 지금 결혼했는데 결혼했다고 함부로 말도 못하는 사람인데 지금, 어? 저번에 한번 우리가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. 이 안에서. 그 투표가 아직도 남아있나? 당신 현재 커플인가요? 솔로인가요? 천삼백 분이 참여하셨는데 평생 모태솔로가 사십일 점 삼 퍼센트, 현재 솔로입니다가 삼십오 점 삼 퍼센트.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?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? 거진 팔십 퍼센트가 다 썸, <laughs> 지금 솔로야. 여기. 썸, 현재 썸 타는 중입니다. 솔로야 이거. 썸 타는 중이면 솔로지. 야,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, 어? 현재 커플입니다도 야, 약간 의심스러워요. 네, 아닐 수도 있으니까. 네, <laughs> 다시 해봐요. 안 돼요. 지금은 하면 안 돼. 지금은 괜히 여러분들이 커플이라고 누를 것 같아. 지금은 신뢰성 있는 설문조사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뭔가 <laughs> 네, 나중에 불시에, 불시에 해야 돼.